얘들아, 할머니가 세 번째 이야기를 들려줄게. 옛날 옛적에 신데렐라라는 소녀가 있었단다. 새엄마와 의붓 언니들에게 구박받으며 힘들게 살았지. 어느 날 요정 할머니의 도움으로 무도회에 갔어. 왕자를 만났고 유리구두를 남기고 왔단다. 왕자는 그 유리구두에 딱 맞는 발을 가진 소녀를 찾아 헤맸지. 결국 신데렐라를 찾아냈고 둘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단다. 그런데 말이야, 만약 이 이야기가 지금 일어난다면? 2025년 대한민국에서 다시 태어난다면 유리구두는 무엇이 될까? 자, 이제 그 이야기를 들려줄게. 귀 기울여 보렴. 김은유라는 19살 소녀가 있었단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새엄마와 의붓 언니 둘과 살았어. 은유의 방은 고시원처럼 좁은 작은 방이었지. 언니들은 넓은 방에서 살았단다. 첫째 언니는 미술대학 2학년이었어. 방에는 비싼 미술 도구들이 가득했지. 둘째 언니는 음악대학 1학년. 방에는 피아노와 첼로가 있었단다. 아침 식탁에서 새엄마는 언니들에게만 말했어. 오늘 미대 과제는 뭐야? 재료비 더 필요하면 말해. 음대 레슨비 입금했어. 학원비도 내일 줄게. 은유에게는 차갑게 말했단다. 설거지 다 하고 학교 가. 은유는 고3이었지만 밤마다 편의점 알바를 했단다. 새엄마가 학원비를 안 줬거든. 새엄마는 말했어. 내가 벌어서 다녀. 나도 돈이 없어. 하지만 언니들 학원비는 매달 200만 원씩 냈단다. 월말 은유가 알바비 80만 원을 받았어. 새엄마가 손을 내밀며 말했단다. 내 밥값이랑 전기세 내야지. 40만 원 내. 40만 원으로 한 달을 살아야 했어. 교재비도 교통비도 학용품도 다 그걸로 해결해야 했지. 5월 학교 진로 상담 날이 왔단다. 선생님이 물었어. 은유야, 너는 뭐 하고 싶어? 은유는 작게 말했어. 그림 그리고 싶어요. 예술대학. 새엄마를 불렀더니 비웃었어. 예술대학? 웃기지 마. 언니들은 내가 여유 있으니까 보내는 거야. 너는 경영대 다녀 졸업하고 회사 취직해. 예술은 돈 있는 애들이나 하는 거야. 너는 돈 벌어야 한다고.
하지만 미술 선생님은 은유의 교과서 낙서를 봤어. 은유야, 너 그림 정말 잘 그리는구나. 선생님은 은유를 미술실로 불렀단다. 은유는 숨겨온 스케치북을 보여줬어. 200장이 넘는 그림들. 선생님은 놀랐단다. 은유야, 너 이 실력이면 예술대학 충분히 가. 장학금도 받을 수 있어. 하지만 새엄마가 반대하세요. 경영대 가래요. 취직하라고. 선생님은 화가 났어. 언니들은 미대, 음대 보내놓고 너는 경영대? 이건 차별이야. 7월 여름방학이 시작됐단다. 선생님이 제안했어. 수시로 예대 넣자. 9월에 원서 접수야. 선생님이 도와줄게. 은유는 떨렸지만 고개를 끄덕였어. 그날부터 은유는 이중 생활을 했단다. 낮에는 수능 공부, 밤에는 포트폴리오 작업. 새벽 3시, 4시까지 그림을 그렸어. 알바 시간을 늘렸어. 주말 5시간씩. 재료비를 모아야 했거든. 새엄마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편의점에 맡겨뒀단다. 9월 첫째 주 수시 원서 접수 기간. 선생님과 은유는 학교에서 몰래 원서를 넣었어. 예술대학 5곳. 원서비는 선생님이 대신 냈단다. 선생님이 말했단다. 은유야, 실기시험은 10월 말부터 11월 초까지야. 학교마다 날짜가 달라. 준비 열심히 하자. 10월 초 실기시험 3주 전. 새엄마가 은유 방을 뒤졌어. 침대 밑에 숨겨둔 포트폴리오를 발견했단다. 이게 뭐야? 공부할 시간에 이런 걸 그렸어? 책상 서랍에서 원서 접수 확인서도 나왔어. 예술대학? 너 원서 넣었어? 내가 모르게. 새엄마는 분노했단다. 새엄마가 그림들을 찍기 시작했어. 새엄마가 소리쳤어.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지 알아? 너한텐 안정적인 취직이 필요하다고. 예술하다가 굶어 죽을 거야. 은유는 무릎 꿇고 빌었단다. 제발요, 그것만은. 실기시험 3주 남았어요. 하지만 모든 그림은 쓰레기통에 들어갔어. 그동안 그린 것들이 다. 새엄마가 말했단다. 실기시험? 못 가. 학교 나가. 수능 준비해. 은유는 그 앞에서 울기만 했단다.
다음 날 선생님이 은유를 불렀어. 선생님이 말했어. 은유야, 괜찮아. 선생님이 내가 그때 보여줬던 그림들 사진으로 다 찍어뒀어. 포트폴리오 복구할 수 있어. 첫 실기시험까지 3주. 선생님이 말했어. 은유야, 결정해야 해. 실기 볼 거야, 안 볼 거야? 은유가 말했어. 새엄마 말처럼 취직하는 게 나을까요? 선생님이 대답했단다. 은유야, 취직이 뭔데? 내가 취직하면 행복이야. 10월 중순이 되었단다. 실기시험까지 2주. 하지만 수능도 한 달 후로 다가왔어. 은유는 매일 밤 고민했어. 수능 공부를 할 것인가, 실기 준비를 할 것인가. 책상 위에 두 개가 놓여 있었단다. 수능 문제집과 복구한 포트폴리오. 은유는 손을 뻗었어. 그리고 스케치북을 집었단다. 은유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단다. 내 인생은 한 번뿐이야. 돈보다 행복이 중요해. 은유는 실기 준비를 시작했어. 한국예술대학교 실기시험 일주일 전 은유는 새엄마에게 말했단다. 저 한국예술대 실기시험 볼 거예요. 경영대 안 갈래요. 새엄마는 폭발했어. 미쳤어? 경영대 나와서 대기업 가면 얼마나 좋아. 예술 하다가 굶어 죽으려고? 언니들도 비웃으며 말했지. 언니들은 돈 있으니까 되는 거야. 넌 달라. 은유는 짐을 쌌어. 옷 몇 벌, 그림 도구, 복구한 포트폴리오. 그게 전부였단다. 새엄마가 소리쳤어. 내 아버지 죽고 누가 널 먹여 살렸는데. 은유는 돌아보며 말했단다. 아버지 보험금이랑 예금에 제 몫도 있었잖아요. 그것도 다 쓰셨죠. 새엄마는 할 말이 없었어. 은유가 다시 말했단다. 그래도 감사했어요. 하지만 이제 제 인생은 제가 살게요. 운이 좋게 작은 창이 있는 월 35만 원짜리 고시원을 얻었어. 자유로웠단다. 이제 아무도 은유의 꿈을 막을 수 없었어. 한국예술대학교 실기시험까지 일주일. 은유는 미친 듯이 준비했어. 선생님이 학교 미술실을 열어줬고 밤늦게까지 연습했단다.
11월 첫째 주 한국예술대학교 실기시험 날. 떨렸지만 행복했단다. 드디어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고 있었거든. 붓을 들고 그렸어. 자유롭게 진심을 담아서. 수능 날. 친구들은 수능장으로 갔지만 은유는 고시원에서 그림을 그렸단다. 후회는 없었어. 12월 합격 발표 날. 은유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북을 켰단다. 대학 입시 사이트에 접속했어. 화면에 떴단다. 합격. 전액 장학생. 은유는 소리 내어 울었어. 행복한 눈물이었단다. 다음 해 3월 대학 입학식. 캠퍼스에는 같은 꿈을 가진 친구들이 있었어. 은유는 처음으로 자신이 속한 곳을 찾은 기분이었단다. 4년 후 은유는 졸업 전시회에 작품을 냈어. 작품 제목은 유리구두 내가 찾은 길. 미술 선생님이 왔고 친구들과 교수님들이 작품을 보며 감동했단다. 교수님이 말했어. 이 작품에는 진심이 담겨 있네요. 은유는 웃으며 대답했단다. 제가 직접 찾은 길이거든요. 얘들아, 이야기가 끝났단다. 옛날 신데렐라는 왕자가 유리구두를 가져왔지만 우리 은유는 스스로 자신의 유리구두를 찾았어. 할머니가 너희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세상은 자꾸 말할 거야. 돈이 중요하다고 위험한 길은 가지 말라고. 하지만 기억하렴. 돈보다 중요한 게 행복이란다. 남이 정해준 안전한 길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행복한 길을 가야 해. 유리구두는 한 사람에게만 맞단다. 남의 구두를 억지로 신으면 발이 아플 뿐이야. 내 발에 딱 맞는 구두를 찾아보렴. 그리고 그 길을 당당히 걸어가렴. 그게 진짜 마법이란다. 우리의 유리구두는 우리가 직접 찾는 거란다. 돈보다 행복을. 할머니가 들려주는 이야기 끝.